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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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왜 또 왜?
엄마, 나 유튜브 하고 싶어. 너튜브 하고 싶어.
너 유튜브 장비가 얼만지 아니?
아, 카메라 사줘, 카메라 사줘, 제발. 자, <laughs> 놀라셨죠? 자, 이거는요, 저도 놀랐는데 어, 작년 그 명절 때 저희 집안에서 실제로 저희 조카가 누나에게 했던 이야기를 제가 그대로 한번 재현해 보았습니다.
네. 어, 네.
자, 그만큼 요즘에는 사실 어, 너무나 다들 영상에 관심이 많고 시작은 하고 싶고, 그래서 오늘 찾아온 곳이 있죠?
여기는 롯데백화점 건대 스타시티점이고요. 큐브모아라는 매장에 오시면은 영상에 필요한 장비를 A부터 Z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대박인 게 정말 적은 금액으로 딱 필요한 것들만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많지도 않고요, 비싸지도 않아요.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가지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먼저 첫 번째, 요거 뭐죠?
링라, 링라.
링라?
링라이트라고, 네, 링라라고 부르죠.
링라이트. 링라이트라고 이제 조명이죠. 아니, 유튜버들은 나 얼굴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내 카메라 나 얼굴 똥색이야 뭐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
맞아.
저도 그랬어요. 근데 그게 카메라의 문제도 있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요즘에 스마트폰이 너무 잘 나옵니다.
맞아요.
근데 이 조명 밝기가 받쳐줘야 얼굴이 살아나요.
네. 조명 없으면 솔직히 얼굴 약간 조명빨도 있잖아요.
아, 조명빨 장난 아니죠.
네.
조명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거의 뭐 나이로 따지면 열 살 정도의 차이. 이렇게 밝기와 색감이 조절이 됩니다.
어떠신가요?
자연스럽게. 자, 이 정도만 봐도 어떻게 감독님 괜찮은가요?
열 살 어려 보이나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끄잖아요?
안 돼!
번호 안 물어봐. 예. 근데 키면요? 번호 물어볼 것 같아요. 아, 표정이. 조명 가격이 애초에 엄청 비싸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책상 위에 놔두기만 하면 되고 가격도 착합니다. 가격이 일단 착하니까 요 정도 가격이면 정말 부담 없이 시작하지 않을까, 그리고 부담 없이 선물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입문템으로 추천하는 조명입니다.
어, 아주 너무 말씀 잘하신다.
네.
입문템으로 딱입니다.
뭐야?
자, 이어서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 보이시죠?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휴대, 휴대폰에서 꼭, 휴대폰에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마이크예요.
음.
네.
아니, 솔직히 왜 마이크가 필수템, 입문템 그 중에 왜 두 번째로 들어가 있냐면요, 조명만큼 마이크 너무 중요합니다.
음질 중요하죠.
그러니까 찍었을 때 바깥에서 막 돌아다니는 소리도 있고, 음, 근데 실제로 어, 우리 방에서도 마찬가지고 좀만 밖에서 네, 저런 것들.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 저런 거, 저런 거. 어, 저런 소리를 막아줄 수 있어요.
자, 왜 막아줄 수 있냐? 여기 보이시죠? 샷건 마이크예요. 이 방향대로, 그러니까 찍는 방향대로 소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서현 씨께서 찍으신다고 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요새 먹방 많이 하잖아요.
아, 중요하죠.
음, 먹방 먹는 것도 하-, 먹는 소리 되게 중요하고 또 에이에스엠알 핫하지 않습니까?
음.
그거 하시, 하실 때는 마이크 진짜 필수예요.
어, 너무 잘하신다.
어,
또 굉장히 마이크가 가벼워서 뭐 우리 여성분들도 가지고 다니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고, 뭐 선물하기에는 뭐 너무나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현 씨 어때요?
크리에이터 같은데요?
네, 크리에이터 같나요?
<laughs>
좀, 좀 어떻게 구독 좀 많이 받을 것 같나요?
아, 구독은 좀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거 하나만 이렇게 있으면 마이크가 너무 가벼우니까 그냥 이렇게 나 어디 가서든 그냥 크리에이터로 활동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진짜 가볍게. 너무 편해, 너무 편해.
한 손으로 들 정도면 진짜 가벼운가 보다.
그럼요. 왜냐면 이 정도 세팅으로는 좀 밖에서 촬영하기 좀 무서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소리가 안 들어갈까 봐.
어, 맞아요.
근데 여기는 마이크가 저를 향해 주고 가볍고 싸고 그냥 사서 툭 끼우기만 하면 돼요. 그냥 딱 끼워서 다니면은 그냥 이제 나도 그때부터 크리에이터 되는 겁니다.
부담이 없네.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되는 겁니다.
아, 네.
자, 세 번째 제품, 요 작은 녀석.
진짜 작다. 응.
이 작은 녀석이 근데 또 많은 일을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작은데 그렇게 요긴할 수가 없습니다.
네.
한번 이제 어, 이 삼각대가 어디에 쓰이는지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일단 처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스마트폰 삼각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책상에 올려두고 사용하시기 정말 편하죠.
자, 이게 편한 게 일단은 너무 가벼워요. 이따 다시 보여드릴 텐데 너무 가볍고 낮은 삼각대를 구매한 다음에 자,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혹시나 아쉬운 분들은 이제 추가 구매를 이렇게 하셔서 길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길게.
셀카봉으로도 변신을 한다는 거죠.
어, 길게 쓰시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볍지만 또 튼튼하니까 삼각대 역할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laughs> 꼭 받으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커트.